여자친구가 노출증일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려주면 되지 내가. 자기 일로 와봐. 여자친구가 노출증인데 남들이 보는 게 막 짜증나요? 어 그래? 난 괜찮은데. 내 여친 이쁘다는 거니까. 그럼 본인도 뭐 빤스만 입고 돌아다니면 되지. 왜 보면은 가끔씩 특별한 날 있잖아. 뭐 모임이라던가 되게 오랜만에 약속 있는 자리에서 좀 꾸몄다 하는 날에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평소랑 어떻게 보면 조금 다른 스타일이잖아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꾸민 날도 있을 거고. 근데 그런 날 둘이 같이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은 시선이 평소와 다르게 조금 느껴질 때가 있잖아. 그럼 나는 기분 좋던데. 뭐 나를 쳐다보는지 여자친구를 쳐다보는지는 몰라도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보는 거겠지 싶으면서도. 그래, 여자친구분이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런 거지. 자신감이 없으면 그렇게 입으라 그래도 못 입지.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원래 선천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스타일이 일단 기본적으로 가슴 골 라인이 파여진 옷에 어느 정도 바스트가 보이는 스타일을 선호하는데 거기다가 하의까지 짧은 스타일로 다니는 스타일이다.
엘지트롬 스타일러.
특히 여름 되면 더 심해진다. 이랬는데 옷을 보면서 야, 너무 야하잖아. 그건 뭐 사람들 다 쳐다보겠네. 이거 완전 어? 팬티까지 다 보이네. 이러면서 한두 번씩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근데 원래 그렇게 살아왔고 그게 자기의 취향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입을 때마다 남자친구가 뭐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처음에는 남자친구니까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 계속 되면은 되게 스트레스 받는다 그거. 옛날에는 저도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이 많이 쓰였고 간섭도 해볼까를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그렇게 입고 다니는데 나랑 데이트할 때든 아니면 혼자 친구를 만나러 갈 때든 그렇게 입는다는 걸 아는 데 있잖아요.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 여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자기도 나라는 사람을 처음 만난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이전에도 남자친구를 계속 만났는데 그때도 그런 스타일이었을 거 아니야. 보편적인 남자들이라면은 계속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만나왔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했어. 그러면은 자기는 왜 나한테 옷 입는 거 가지고 뭐 터치 안 해? 이랬는데 거기서 남자가 네가 입고 싶은 옷 입는데 그걸 내가 왜 터치해? 이렇게 탁 던져주잖아. 그러면은 어머 열여덟 이 사람 뭐야? 이때까지 내가 못 만나봤던 사람인데? 이러면서 이제 하, 다음번에는 더 야하게 입어볼까? 이렇게 생각하겠어? 좀 조신하게 한번 입어볼까? 얘는 진짜 신경을 안 쓰나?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막 옷 입는 거 가지고 그렇게 신경 쓰지 마요. 하다 하다 그런 것들이 워낙 많아지니까 오죽했으면 옷 입는 거 간섭하는 것도 데이트 폭력이라는 말이 나왔겠어요. 어쨌든 그 사람이랑 사귀기 전에는 그 사람이 입는 옷 스타일마저도 마음에 들었으니까 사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책임을 지고 조금 관대하게 이해해줘봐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무 말도 안 하고 냅두잖아요. 그 사람마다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냐 이거의 문제지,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땐 없다고요. 언젠가는 왜 내 옷 입는 걸로 뭐라 안 해? 이런 얘기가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뭐 그렇게 신경 쓰지 마. 그리고 진짜 센스 있는 남자, 센스 있는 여자라는 얘기를 듣기를 원한다면 데이트하러 만나러 가기 전에 뭐 영상통화 같은 거 잠깐 해가지고 그 사람이 오늘 무슨 옷을 입고 준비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 캐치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이건 제 여자친구가 쓰는 방법인데, 여자친구는 데이트하러 갈 때 영상통화를 항상 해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잘 몰랐는데 계속 뭔가 옷이 similar하게 맞춰지길래 뭔가 싶었더만, 항상 제가 뭐 셔츠를 입고 왔는데 체크무늬다 그럼 체크무늬 맞춰서 입고 오고, 뭐 맨투맨을 입었다 그럼 맨투맨을 입고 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맞춰서 좀 입어. 이런 섬세한 것들은 남자보다는 여자 쪽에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남자가 영상통화하면서 옷을 맞춰서 딱 입고 나갔다 그러면은 이 남자 뭐야? 이때까지 생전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남자 이러면서 난리 나지.
미쳤다고 너를 만나냐.